안녕하세요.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 부자 남자 만나기 어려운 이유와 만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은 좀 더 세부적으로 부자 남자 유형에 대해 말씀드릴 테니 여자분들은 잘 들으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부자 남자들이 돈이 많다는 건 같지만요. 그 돈을 어떻게 쌓았는지는 다릅니다. 크게는 상속형과 자수성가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상속형도 아버지가 자수성가했는지 할아버지 이상이 자수성가했는지를 봐야 합니다. 예를 들어 어떤 남자분의 아버지가 자수성가한 분이라서 그 아들이 이 대째 부자라면요. 그 부모님께서 어려운 형편에서 워낙 열심히 노력하면서 살아오셨고 돈을 굉장히 아끼면서 불리셨기 때문에 아들에게도 돈을 함부로 못 쓰게 하고 진로나 인생에 대해서 조금 강하게 지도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돈이 있는 거에 비해서는 검소하고요. 이런 남자를 만난다면요. 그쪽 부모님이 반대한다면 남자분이 포기할 수 있습니다. 자기가 받을 게 있는데 부모님을 이기면서 막 고집을 부리기는 어렵겠죠. 그래서 이 남자랑 사귀더라도 부모님께 허락을 받을 수 있는지 그 점을 보셔야 합니다. 할아버지께서 영향력이 있는 집안은요. 할아버지가 아들인 아버지에게는 엄격하지만 상대적으로 손자에겐 관대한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삼 대 부자인 남자는 아버지와 달리 어렸을 때부터 풍족하게 누리면서 자랍니다. 좀 크면 할아버지 할머니가 아버지를 건너뛰고 손자에게 바로 상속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. 여자를 만날 때도 데이트나 선물을 잘 해주는 편이고요. 성격이 자상한 분들이 많습니다. 아무래도 열등감이나 어렸을 때 많이 고생한 경험이 없기 때문이겠죠. 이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상속형 부자 남자를 만난다면 이 대보다는 삼 대 남자가 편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삼 대 정도 되면 끼리끼리 자라기 때문에 내가 평범한 여자라면 인연을 만들기 쉽지는 않겠죠. 우리 집안이 평범한 경우 남자 쪽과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결혼에 있어 걱정이 될 수도 있는데요. 그 남자분의 부모님이 연세가 아주 많은 경우, 남자의 형제 자매들이 이미 다 결혼을 해서 손주를 다 낳은 경우, 내가 그 남자보다 스펙이 좋은 경우, 남자가 이혼남일 경우에는 다소 승낙이 쉽습니다. 두 번째는 본인이 자수성가한 남자를 보겠습니다.